나머지를 섹터에 넣, 넣어주면 되겠죠? 다섯 개는 우리가 생산 건물이니까 넣으면 안 되고, 나머지를 키워서 하나씩 넣으면서 합병하기 전에 행성 수를 보고 합병을 하면 되겠지? 어제 합병해서 바로 해가지고 합병을 좀 위험했는데. 음, 채광 스테이션. 우선은 초기함 서른, 마흔 개까지는 만들까요? 어디 보자. 초계함이 이제 열아홉 개니까 스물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그러면은 이십, 이십팔 개. 이십팔 개. 사사십육 작전으로 갑시다.
Construction complete.
사사십육 작전.
Construction complete.
너 지금 광물이 많이 모여가지고. 우선 전함까지만 하고 전함 조립장까지 올리고 그 다음에 생체 금속할게요.
Construction complete.
오케이. 예비 부품 밥 하나 더. 자, 여기다 업그레이드. 이쪽은 에너지 크레딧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에너지 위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Construction complete.
빈 땅에다가 에너지를 만듭시다. 불가침조약,
Construction complete.
독립보장, 자기들끼리 알아서 하겠죠? 팝 하나 더 만들고, 팝 하나 더 만들고.
Technological acquisition successful.
자, 보호막 축전기 완성. 어, 행성 보호막 생성소도 되게 좋더라. 나쁘지 않더라. 어, 그래요. 이거 빨리 완성할 수도 있고, 보호막 생성소 먼저 합시다. 그리고 완-, 완성된 게 보호막 축전기죠. 축전기는, 어, 여긴 제연소를 달고, 에너지가 모자라서 안 달리네. 오케이, 이건 뭐 어쩔 수 없고, 에너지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달면 되고. 잠깐만, 에너지가 아예 삼 레벨 안 만들어졌네, 우리가? 안 만들어, 아직 이 레벨이네. 그러면 어쩔 수 없고, 순양함에다가 한번 축전기를, 음, 하나씩 반반? 오케이. 크리스탈 코팅도 만들, 나오면 하-, 크리스탈 코팅이 좀 나을 수도 있고. 축전기랑 코팅이랑 크리스탈 코팅이랑 그게 이제 큰 전함에 달아, 달아주면은 쓸만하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자, 즐거운 주말이죠. 오늘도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System survey complete.
팝. 어, 배열망을 바로 깔 수 있는데 잠시만, 여기다 깔까? 음, 측량 타일 두 개 있는 데다가 바로 갑시다. 아니, 여기다 깔아야겠다. 여기 위 이렇게 버프니까 여기다가 이제 전력 하는 거 하나 만들고, 여기는 딱히 달 게 없네. 배열망 만든 다음에 달 수 있네요. 좀 기다려 봅시다. 이렇게 <clears throat>
Planetary alert. Tile blocker expunged.
마지막 팝이고요. 자, 우리가 여기 행성 중에 행성 두 개 있는 곳이 있거든요.
Construction complete.
대륙형 열 개 여기도 있고, 어, 여긴 없고, 여기 없고, 여기 없고, 여기 없고, 확장을 하나 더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여기는 두 개인데 하나는 반대로 먹혔고, 여기도 괜찮고, 국지선 열 개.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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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즈마, 우주, 우주라바, 우주라마? 우주라마? 우주자라? 우, 움자라? 움자라, 움자라랑, 움자라. 움자라 펴도 되고, 맨 밑에, 여기. 두 개. 음, 영향력이 좀 있으니까, 움자라 먼저, 먼저 피자. 작, 작은 땅이긴 한데, 어차피 이 행성 개수 안 먹기 때문에. 음, 여기다 가운데다 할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는 여기서 가야겠죠?
여기도 작은 땅이지만, 아, 여기 아니군요. 뭐야? 여기, 예. 두 번째에서, 아, 여기다가 박으면 좋은데. 여기다 해야겠네. 두 개. 채광 스테이션을 건설할 수 없습니다. 왜? 건설이 겹쳤나봐요. 그쵸? 옆집에다 하면 되지. 자, 사천 원 생겼고, 이제 우리가 뭘 먼저 받아야 되지? 통합력 증가를 받을까? 아니면은 연구 증가를 받을까요? 큐레이터한테 연구 서비스 사천 원짜리 물리학, 사회학, 공학 생산량 우호도 십오 퍼센트 증가. 그러면 우리가 백씩 증가한다면은 백십오 퍼센트가 되, 백십오가 되는 거죠? 연구, 연구가 급하죠? 통합력은 뭐 천천히 어차피 대-, 해도 되는 거니까. 연구 서비스를 먼저 구매합시다. 과학자 고용은 우호도 오십이니까 우리도 빨리 이걸 얘들을 많이 투자해서 과학자 좋은 애들 만들면 더 빨리, 빨리 될 거예요. 서비스, 서비스. 과학자 서비스. 오케이. 조금 증가했어. 자, 사십오 개월, 오십육 개월, 이십사 개월. 경험 획득이랑 입자 연구. 경험 획득. 아, 이거 뭐 삼 레벨, 오 레벨인데 왜 이렇게 안 붙냐? 오 레벨이면 연구속도, 어, 연구속도 십 퍼센트가 기본으로 붙-, 붙어있긴 하네요.
Construction complete.
연구속도 십 퍼센트라고. 근데 제가 원하는 건 천재. 천재가 붙어있는 애들이 있건 trait이. 저 큐레이터한테 천재 애들을 우리가 고용을 할 수가 있어요. 우선 쟤들이랑 우호도 올린 다음에 천재 애들을 한번 꼬셔보죠. 뭘 업그레이드를 왜 해야 되는 거지? 잠시만. 아, 아까 두 개씩 달랐으니까. 그래,
Construction complete.
같이 합시다. 그리고 그러면 스물, 스물여덟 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개.
Construction complete. Construction complete. Construction complete.
연구.
Construction complete.
어, 만들고 있어. 잘했다.
Construction complete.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번에도, 이번에도 또 천 모아서 줘야지.
Construction complete. Construction complete.
삼십 원 남았네. <laughs> 그지야, 그지. 자, 여기다가 송수신 접속기. 상그지네, 상그지. 돈이 없어.
System survey complete. System survey complete.
차원 스테이션. 자, 개척선이 두 개가 동시에 출발이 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됐는데 왜 이게 안 합쳐져 있죠? 음, 희한하네요. 가끔 이럴 때가 있더라고. 서른다섯 개. 다섯 개만 뽑으면 된다는 얘기지? 하나, 둘, 셋, 넷, 다 끝. 이제 전함 나오면 전함 사십 대만 만들면 사사십육 작전. 사사십육 작전이 됩니다.
Construction complete.
자, 여기다가는
Construction complete.
채굴망 만들게요.
Construction complete. Planetary alert. Tile blocker expunged. Planetary settlement procedure initiated.
번역, 반역자? 반역자가 있네. 음, 연구 스테이션 먼저. 업그레이드. <coughs> 전력 마이너스 삼이야. 많이 아까보다 좋아졌죠, 상황이? 전력 있는 거 좀 넣어줄까? 삼만 넣어주면은 적자 면하는데? 요거 하나 먹을래? 영, 오십일.
Construction complete.
잘하네요. 그래도 에이아이가 섹터가 말 잘 듣네. 생각보다는, 생각보다는 잘하는 것 같아.
System survey complete. Planetary settlement procedure initiated.
자, 이 년 남았습니다. 열등, 미개 열등 우월이고, 귀여운 애들이랑
System survey complete.
방위조약인데, 잠깐만, 얘들을 차라리 얘들을 태, 때리는 게 낫지 않을까? 얘들을 때리면 안 들어오는데, 잠시만. 얘 어디 있어요? 어허, 차라리 얘들을 때리는 게, 그치? 어차피 워프기 때문에 절로 갈 수 있고, 음. 왜냐면 얘들 때리면 얘까지 들어오거든요.
Construction complete.
왼쪽에 있는 애. 근데 얘를 때리면 얘밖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얘를 때려서 얘를, 얘를 요구하면 되죠. 예속국화.
Construction complete.
뭐 유로파처럼 동맹 요구 비용 뭐 두 배, 요구 점수 두 배 뭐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최대한 방위 조약을 보고 유리한 애를 패면 되겠어. 자, 천 원 모였는데 팝이나 돈을 줘야겠습니다. 팝 생산하는 게 빨리 되네요, 생각보다는. 채굴망. 자, 멀티 두 개 피고 있고. 자, 요거도 광물. 채굴망 열고
Construction complete.
자원스테이션.
Construction complete.
송수신. 통합력이 삼백칠입니다. 서른 달 남았어요. 금방 승천 금방 찍겠다. 통합력 덕분에. 이득이 있네. 막, 예, 무조건 나쁜 건 아니다. 통합 생산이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이 정도면 빨리 되는 편이야.
Construction complete.
그런 이득이 있구나. 우리 지금 버프도 없는 거거든. 문화부는 있지만 그 기부를 아직 안 줘서 기부를 안 해가지고 기부 버프가 없는 상황인데도 이 정도면 후원자 사천 원에 통합력 십 퍼센트 버프가 있거든요. 사천 원 모아줘야지.
Construction complete.
Construction complete. Construction complete.
자, 우주왕 전함이 곧 나옵니다. 대망의. 이젠 검거포주의가 되겠어. 전함으로 물어, 밀어붙일 거야. 이번에는, 저번에는 우리가 전투기 뭐 이런 거 뽑았다면은, 물론 전투기도 쓰긴 써야 돼요.
Technological acquisition successful.
상대방의 이제 프레소린이 이런 그런 날파리가 많으니까, 날파리가 많은 애랑 싸울 때는 어차피 대공포를 써야 되기 때문에 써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않을 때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무기 달아주면 되죠, 뭐, 그쵸? 그래서 이번에 한번 아크 방사기를 한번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보호막 생성소. 에너지 연결체 저장 용량 증가가 있구나. 음, 오케이. 칠십오 개월. 지금 된 건 뭐예요? 보호막 생성소? 빈 땅에다 만들면 되겠죠.
Construction complete.
건설할 거 없는 지역에다가 필요한 거.
Construction complete.
빨리 전화.
Construction complete.
전환 보고 싶다. 이십일 개월. 물어볼까? 어디 이거 수수께끼 요새 없앨 수 있는지?
Planetary alert. Tile blocker expunged.
우주의 신비. 가능성 영역이 있다면은 반반이라는 얘기인가? 완전히 압도한다고 얘기가 나올 때가 있을 텐데. 좀 더 있어 볼게요. 굳이 뭐 누가 먹는 것도 아니고 저기 우리 영역이 어차피 있는 거라. 재간 스테이션. 자, 그러면 얘들은 어차피 휴전이 없기 때문에 얘를 그냥 패면 되는데, 오케이, 팹시다. 속국화 점수가 있나요? 예. 어? 백 점이 넘어가요? 하... 그럴 리가 없는데. 땅이 몇 개나 된다고? 하나, 둘, 셋, 넷, 다. 좀 많구나. 음... 자, 그러면은 행성 해방한 다음에 속국화? 그게 좀 편하지 않을까? 해방하고 대충 찢어놓고, 어차피 판도 거지같이 된 거 대충 찢어놓고 따로 전쟁을 걸어서, 아니면은 근데 연합이 되면 연합을 한다던가? 근데, 근데 해방하는 거는 조금 의미가 없는데 사실.
얘들이 새로 나오는데 독립시켜주는 거거든요. 독립시켜주는데 우리랑 비슷한, 우리랑 똑같은 정부 체제를 갖고 해방되는 거라 별로 의미가 없어요. 연방 플레이할 때만 별로 의미 있고 평화 플레이할 때 의미가 있는 거라 해방은 그냥 행성 하량으로 받은 다음에 싹 다 넣읍시다. 굳이 우리가 복잡하게 두 번 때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우선은 얘들 점수, 얘들 땅은 다 넣어놓을게요. 나중에 협상할 때 골라 먹으면 되니까 어딘지 굳이 안 찾아도. 글로낙, 글로낙 애들만, 글로낙 애들 땅만 먹으면 되는데. 음, 어, 뭐야, 이백이십이 점이 넘어갔다고 지금? 뭐야, 왜? <laughs> 잠깐만. 어, 전체 점수 두 배를 먹나 보다. 두 배다. 거의. 주된 반대자가 아닙니다. 주된 반대자가 아닙니다. 무슨 뜻이야? 십오였는데 이십육 점에 들어가잖아. 두 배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러네. 두 배가 들어갔네. 아씨, 이것도 동맹이 들어가면 두 배구나. <laughs> 그러면 잠시만. 이렇게, 이렇게 때리면. 그래서 일 년 있다 보죠. 일 년 있다가. 점수 보고 이거 너무 한 번에 속국화가 안 되면 의미가 없잖아요. 때리는. 어쩐지 땅이 별로 없는데 속국화가 안 되더라고. 전함 빨리 나와야 돼. 열여덟 개월.
System survey complete.
그러니까 설명하기는 유로파랑 같이 동맹 들어올 때 두 배 아니라고 했는데 두 배인데? <laughs>
System survey complete.
두 배군요. 반대자가 아닙니다. 어, 이런 건 또 뭐야? 번역이 좀 이상한 건가? 반대자가 아닙니다. 모르겠어요. 자, 돈은 빡빡 모아놨다가 어, 경쟁 관계를 끝났다. 독립보장을 철회했다. 빡빡 돈 빡빡 모아놨다가 전함 나오면 바로 전함 갈 거니까. 우주항 먼저 만들어야 돼서 전함 만들려면.
Construction complete.
아, 기다립시다. 자, 건설선.
Construction complete.
음, 여기 만들었나요? 송수신.
A foreign entity has decrypted our communication.
수로카코 Common Words.
김성민님 구독 감사합니다.
김성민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즐거운 토요일이죠? 즐거운 주말 잘 보내세요. 파파나 제작. 요거는 과학연구소. 알았어.
Construction complete.
알았어. 네, 골드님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골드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뭐야, 평화제.
Construction complete.
윤리관 변경. 행성 하락받았네요. 어, 얘들 왼쪽이 너무 컸는데? 냥이들. 역시 내 냥이들이. 오늘 또 화제가, 어제 오늘 화제가 됐던 게, 그 개, 개가 막, 모 연예인 개가 사람을 죽여갖고, 물어서.
Construction complete.
역시, 개보다는 양이가. 개, 개들에 대한 탄압이 시작됐어요, 지금.
Construction complete.
냥이들의 시대가 도래, 도래할 건데, 게임에서는 냥이를 죽입시다. 게임에 개가 없네요. 근데 이 게임은 진짜 웃긴 게. 그러니까 개가 없어. 개종족이 없어, 개종족이. 냥이는 있는데, 심지어 여우도 있고, 개가 없단 말이지. 오징어도 있는데.
Construction complete.
냥이가 없을까? 아니, 왜, 왜 개가 없을까? 댕댕이.
Planetary surface settlement established.
삼천육백 원. 빨리 칠 개월. 어, 어디가 멀티가 아까 핀 데가 어디예요? 잠시만.
System survey complete.
여기구나. 우주항 만들어야지. 팝 하나 만들고. 음... <laughs> 개들은 멍청해서 우주를 못 간대. 그래서, 그래서 그랬구나. 역시, 역시 캣이, 캣이 좀 우월한 존재인가봐. 고양이가 사람을 물어 죽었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잖아, 그쵸?
그 타이핑하는 거 생각나더라. <laughs> 개가 타이핑하는 거. 냥이도. <laughs> 냥이도. 볼티움 왜 안 나오지 이거?
Planetary surface settlement established.
버그, 버그인지 우리가 아니면 탐사할 때가 다 됐는지 씨 안 나오네요.
System survey complete.
탐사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Construction complete.
자, 과학자 사 레벨. 아, 고양이 분양. 분양받아 잘 키우시면 되죠. 근데 고양이들이, 고양이는 산책을 안 해도 되나요? 별로 그래도 그런 문제가 별로 없나봐.
Technological acquisition successful.
아, 전환 나왔어요. 아, 요거 하나 할까? 어, 잠깐만. 대공포대도 있네. 네, 이거 먼저 하자. 그리고 업그레이드.
Construction complete. Construction complete.
우리도 동네 보면은 아침 저녁으로 개들 많이 산책시키는데 개 싫어하는 사람은 좀 싫어하겠어요. 개 무서워하는 애들이, 저는 개를 이렇게 무서워하진 않지만 보통 보면 대형견 같은 거는 개 주인들이 감당 못 하더라고.
Construction complete.
개 주인들이 막 끌려댕기더라. 막 휘둘리는 대로. 근데 무슨 개를 키운다고 데리고 댕기는지 모르겠어. 개가 힘들어요. 개 키우는 게. 이번엔 뭐 개, 개에 대한 그 뭐더라? 로, 로, 무슨 밀란인가? 로저 밀란인가? 그 도그 위스퍼러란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네, 외국에. 우리나라 그 프로그램 비슷한데 그거 보면 개들이 되게 교육하기가 힘들더라고. 워낙 그 야성이 있어서.
승점 비용 감소를 먼저 찍어볼까? 승점 좀, 승점을 좀 덜 먹게? 어디 보자. 그럼 속국화 되나요, 그러면은? 아, 안 되네. 백오 점? 음... 그래, 십 점밖에 안 되긴 해. 근데 봐라. 그럼 얘가 들어오거든요? 근데 얘가 우월함이야. 동동동동 우월이라. 그냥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얘를 태, 얘를 패서, 얘를 패서, 음, 하향을 점수가 올라더라도 조금만 먹고, 그 다음, 다음 전쟁의 속국화? 오십 점, 팔십 점. 대충 팔십 점만.
Diplomatic alert. War protocols initiated.
싸우면서 전함 뽑으면 되겠죠? 갑시다. 음, 어, 여기 우리, 여기 적, 적당 맞나? 오케이. 어, 동물 면허 따야 된다는 건 저도 찬성.